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수연당입니다.
굉장히 늦었지만 선생님, 그 예전에 여자아이들 그 멤버들 중에 예언을 하신 적이 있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사건이 터졌었고,
예, 그래서 뭐 연애 생활을 그만둘 수도 있다.
네.
뭐.
근데 이제 그 여자아이들이 컴백을 했거든요.
그 멤버 그대로?
아마 근데 그 멤버 중 이제 그 사건이 있었던 멤버는 빠진 건지 제가 정확하지는 않아서, 근데 이제 뭐 어찌 됐든 컴백을 했으니까 이 이제 아이돌이 앞으로 활동은 어떨지, 사건 사고는 또 없을지 그걸 좀 여쭤보려고.
요즘에 보면은 예전에는 보면은 <laughs> 웃긴 게 나도 가끔 뉴스를 보면 연예인들 좀 나이가 있는 분들이 사고를 많이 쳤거든. 근데 요즘에 또 어린 친구들도 사고를 많이 치더라고.
과거 때문에. 예.
그러니까 뭐 학폭이라든지 뭐 성추행 그런 것도 나오고, 그다음에 뭐 음주운전, 뭐 마약, 약간 그런 구설들이 많더라고.
오, 아니면 네,
오히려 어린 친구들도 조심 안쓰럽게.
그쵸.
근데 옛날에는 그거를 좀 회사에서 관리를 잘했는데 요즘에 좀 그런 게 안 하나 봐.
관리를 아무리 해도 근데 요즘에는 인터넷이 너무 발전이 됐잖아요.
몰래 숨어 숨어서.
그래서 누가 진짜 카메라로 찍어서 올린다 해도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, 거기다가 같은 학교 졸업했는데 얘 학폭했었다 막 이런 식으로 제보를 하면은 너무 진짜 다이렉트로 꽂아버리니까 그래서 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SNS가 무서워.
예, 맞아요.
예, 결론으로 들어가자면 여자 아이들 앞으로의 그 계획은 나는 모르겠지만 지금 신곡 발표를 했는데 예전만큼은 아니다. 예전만큼은 큰 인기를 얻지 못할 것 같고, 그래도 여자 아이돌이기 때문에 그 명성이 하루아침에 바닥을 치진 않을 것 같아. 근데 그때도 내가 얘기한 게 다는 힘들다고 봐. 다는 성공에 힘들다고 보고, 그때도 몇 가지 얘기했듯이 뭐 탤런트 쪽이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 노선을 바꾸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.
그룹 활동으로는 길게 가지는 못한다.
길게 가지는 못할 것 같아. 그러니까 멤버가 계속 교체가 되든가 그룹으로 가다가 이제 그룹 활동을 하면서 다른 뭐 배우나 모델이나 그쪽으로 좀 노선을 바뀌어서 가는 게 훨씬 많을 것 같아.
그렇게 해도 뭐 멤버들 다 개인적으로는 잘 되는 그런 건가요?
그치, 그치. 나쁘진 않은 거야. 근데 그룹으로 치면 그다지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같이 있을 때 오히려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게 훨씬 더,
어, 오히려 뭉치면은 안 좋고. 그러면 뭐 앞으로 사건 사고나 이런 거는 없을지.
더 이상의 지금 그룹 활동하면서 개인 활동 말고 그룹 활동하면서는 더 이상 사건은 없다고.
네.
제가 볼 땐 그렇게 보여요.
이 그룹 안에서요?
네. 2집 활동하면서는 큰 무리가 뭐 사고나 그런 건 구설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번 2집 활동을 하면서 지금 인기보다 왜 요즘 자꾸 그런 것들 많잖아요. 좀 지나갔는데 다시 화제가 되는 노래들.
네.
뭐 그렇게 여자아이들도 보면 오히려 이 집에서 활동했던 노래보다 지금보다 한 뭐 3, 4년 지나서 다시 뭐 리메이크가 된다는 거나 아니면 그때 다시 화제가 되는 그런 곡이 하나가 보일 것 같아요.
아, 이 그룹 안에서요?
아니 이 집에 지금 수록된 곡 중에 활동을 하면서
음, 나중에 거기서 이제 히트를 치는.
지금 말고 나중에.
아, 그럼 지금은 당장은 이제 모르는 거고 또 이제 예언을 하셨네요.
네.
<laughs>
아무튼 그때 가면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
좋은 소식도 올 거고.
네.
네. 네, 그러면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
네.